역동적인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 소명의식으로 맨주먹으로 대선에 뛰어들었지만 처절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에게 실망을 드렸고 아픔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는 늘 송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대선 이후 이십 년 동안 저에게는 끝없는 시련과 역경이 닥쳐왔지만 제 가슴 속에 불타는 번영과 통일된 조국의 열망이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꿈 때문에 오늘 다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경제 안보 두 개의 위기가 동시에 고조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실업과 불경기가 우리 국민들을 고통과 절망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사회 양극화 그리고 저출산, 우리나라의 미래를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국이 이유를 탈퇴하고 미국의 트럼프 새 대통령이 미국 우선주의를 추진합니다. 이러한 반세계화 물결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 경제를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무언가 이 경제 위기를 돌파할 돌파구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특히 북한의 김정은 체제 집권 오 년이 되었는데 마지막 핵 도발, 핵 질주를 악셀레이터를 밟고 있습니다. 공포 정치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언제 균형이 깨져버릴지 모르는, 파국점으로 갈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미 간의 최소한의 대책으로 사드 배치를 결정했는데 중국이 극도로 반발하고 국내에서는 국론도 분열되고 있습니다. 이 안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강력한 리더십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엄중한 시기에 탄핵 정국으로 우리의 국가 리더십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과오가 무엇인지, 탄핵 재판의 결론이 무엇인지 이제 곧 밝혀지겠지만, 그러나 집권당인 새누리당의 일원으로 이 사태에 대해 저는 무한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국민에게 용서를 구하고 뼈를 깎는 반성과 혁신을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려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새누리당이 책임을 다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새누리당은 이 땅의 보수 정당으로서 국가가 당면하고 있는 이 위기를 돌파하는 데 앞장서 헌신해야만 국민에 대한 도리를 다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대통령이 되면 육 개월 안에 헌법을 고쳐서 권력 구조를 개편하겠습니다. 경제, 사회, 노동, 교육, 복지 이런 내정은 내각제로 하겠습니다. 통일, 외교, 안보, 국방 이런 외정은 직선으로 뽑은 대통령이 통할하는 대통령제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국회는 사당 체제로 재편되어 있습니다. 어떤 당도 과반수가 되지 못합니다. 이 상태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국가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국가 리더십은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마비될 것입니다. 국가 위기는 더 깊어질 것입니다. 저는 반드시 단시일 안에 분권형 대통령제로 헌법을 고치고 연정을 통해서 국가 리더십을 회복시켜 내겠습니다. 대통령의 임기는 자연스럽게 단축돼야 됩니다. 다음 총선은 이천이십 년 사월입니다. 국회의원을 임기를 늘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임기를 단축시켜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대통령 선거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월에 예정대로 다음 총선을 실시하면 비로소 권력 구조는 정상 궤도를 찾게 됩니다. 이러한 구상은 제가 이미 오래전에 주장을 해왔고 국민에게 약속드렸던 일입니다. 저의 신념을 가지고 추진하겠습니다. 일각에서는 대선 전 조기 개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렇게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단시일 안에 헌법을 고쳐서 국가 리더십을 다시 작동하도록 하겠다는 걸 먼저 약속드립니다. 다음으로 저는 경제사회 개혁을 쾌도 난마처럼 강력하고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 노동부 장관과 경기도지사 시절 저는 회의도 서서 했고 결재도 서서 했습니다. 제가 손을 댄 개혁 조치는 모두 다 성공했습니다. 낡고 후진적인 노동시장, 금융시장, 유연하고 효율적인 선진국 수준의 시장으로 개편돼야 됩니다. 반드시 제가 개혁을 해내겠습니다. 거미줄 같은 규제, 교통신호등처럼 간단 명료하게 바꾸는 게 무슨 힘이 들겠습니까? 제가 오래전부터 주장했던 일이고 이 규제 때문에 우리 경제 주체들이 고통과 비용을 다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말끔하게 개혁해내겠습니다. 교육, 학생이나 학부모 질곡을 헤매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직 미래를 주도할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 하나만을 기준으로 교육을 개혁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이나 학부모 이 교육 지옥 질곡에서 해방시켜내겠습니다. 개혁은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저는 모든 당사자들이 다 참여하는 그런 개혁을 추구하겠지만 일부의 저항 때문에 개혁을 늦추거나 유야무야 하지 않겠습니다. 확실하게 꼭 필요한 개혁을 제때 성공시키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기회의 나라여야 합니다. 모두 다 땀 흘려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공정한 사회여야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정한 사회를 어지럽히고 국민을 절망에 빠뜨리는 것은 바로 기득권이 만드는 억압과 불공정 착취 구조입니다. 저는 이 적폐를 말끔하게 청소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재벌 구조입니다. 재벌 개혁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재벌 기업은 국민의 피와 땀과 눈물이 배어있는 기업이고 이것은 소중한 국민의 자산입니다. 저는 재벌 가문이 함부로 삼 대, 사 대 세습을 하면서 재벌 기업을 망가뜨리는 것을 더 이상 두고 보지 않겠습니다. 최고의 경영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이 소중한 재벌 기업을 경영해서 더 경쟁력을 키우고 세계 시장을 석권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재벌 가문도 이익입니다. 저는 분별 없는 세습 경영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도 민주공화국입니다. 세습이라는 것은 봉건시대의 유물입니다. 왜 기업 경영에서 그런 봉건시대의 유물인 세습 경영을 고집합니까? 이것은 재벌 가문에게도 대단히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재벌 기업 내부의 거래, 불공정한 거래, 서민 경제 영역의 침범, 중소기업의 인력과 기술을 약탈하는 행위 단호하게 근절시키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경제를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 경제가 사막화되면 재벌 기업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재벌 가문의 재벌 기업에 대한 소유는 존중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살 수 있는 그런 개혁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그 밖에 모든 분야에서 불합리한 처벌, 차별과 횡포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는 일자리를 만드는 대통령이 되고자 합니다. 일자리는 최고의 복지이자 국민 행복의 원천입니다. 청년, 여성, 조기 퇴직한 중장년, 장애인, 노인, 실업의 공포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앞서도 말씀드린 경제사회개혁 절대적입니다. 그 밖에 관광, 의료, 문화 이런 것이 융합된 서비스 산업을 폭발적으로 발전시켜야 됩니다. 이 정권이 서비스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법을 국회에 내놨는데 사 년간 야당이 깔고 뭉갰습니다. 저는 일자리가 쉽게 빨리 폭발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러한 융합 서비스 산업을 반드시 일으켜 내겠습니다. 다음으로 벤처 생태계, 밀림처럼 성장할 수 있는 정책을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재벌개혁에 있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를 반드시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이 모든 것을 걸고 개발한 기술, 양성한 인력, 이것을 함부로 약탈해가지 못하도록 막아야만 벤처 생태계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수많은 청년을 위한 일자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절대 뒤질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선두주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 기존의 많은 일자리가 소멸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일자리는 시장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국가를 경영하는 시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국가가 국민의 일자리를 직접 설계하고 만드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시행하는 최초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통일의 문을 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통일의 여건은 많이 성숙되어 있습니다. 북한 체제는 수명을 다해가고 있습니다. 북한을 망명한 북한 고위층 인사가 이미 우리 국민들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북한 내부는 시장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북한 체제가 북한 주민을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공포 정치를 펼치더라도 언제 북한 내부에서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날지 알 수 없을 만큼 북한은 변해, 변해가고 있습니다. 다급해진 북한 체제가 지금 핵 질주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금년 말이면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는 핵 실전 배치를 하겠다고 협박하면서 미국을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이려 합니다. 국제사회, 외교적인 수단, 제재 압박이라는 수단, 이제 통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전략적 인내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언제 어떤 충돌이 일어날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때야말로 통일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통일의 기회는 이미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많은 사람들이 통일은 비용이고 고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통일만큼 큰 경제는 없습니다. 또 통일은 거대한 축복입니다. 세계적인 투자 자문회사 골드만삭스는 이미 통일 한국의 미래를 분석해서 전망한 바 있습니다. 통일이 된 삼십 년 내지 사십 년 후에는 통일 한국의 경제력은 독일과 일본을 능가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 통일 한국 국민의 일 인당 소득은 미국 다음으로 구만 달러에 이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통일이 되면 남북한 주민의 소득 격차는 완전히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통일이 몰고 올 시너지 효과, 대성장을 전제로 하고 있는 분석입니다. 이 대성장의 열기와 폭풍 속에서 지금 우리 국민을 고통과 절망으로 몰아넣고 있는 실업이라든지 사회 양극화라든지 이런 모든 과제가 다 풀려 나갈 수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큰 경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는 대한민국 헌법의 가치가 지배하고 대한민국이 주도하는 통일을 추구합니다. 세계 여러 나라 국제사회의 협력이 필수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민족이 자주적으로 합류하는 그런 통일을 추구합니다. 북한이나 국내 일부에서 흡수 통일을 반대한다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동서독처럼 어떤 보복이나 차별이 배제되는, 또 모든 국민들이 북한 주민들까지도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하나로 합류되는 통일이 왜 흡수 통일입니까? 이러한 통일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두려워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과연 어떤 정치 세력이 이 개혁과 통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낡은 이념에 사로잡힌 세력은 달콤한 말로 대중의 인기를 추구할 뿐 고통스러운 개혁을 감내할 의지도 능력도 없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이 정권이 추구하는 개혁에 그 세력들이 어떻게 발목을 잡고 좌절시켰는지 국민 여러분께서 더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북한 핵에 대해서도 그 세력들은 끝없이 관대했습니다. 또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데 들어간 막대한 돈의 상당 부분을 그 세력들이 기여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지금 북한 핵 도발이 마지막 불꽃을 튀기고 있는데에도 조금도 미안한 기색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이 엄중한 개혁과 통일의 소명을 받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사명을 받들어 통일의 대성장 시대를 열고 우리 국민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이 무거운 과제들을 풀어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새누리당은 보수의 가치를 지키는 보수 세력의 중심이 되는 정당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축으로 하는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지켜낸 세력도 보수입니다. 산업화의 기적을 일궈낸 세력도, 중심 세력도 보수입니다. 민주화의 기적을 만들어낸 한 축도 보수 세력입니다. 이러한 새누리당이 지금 중대한 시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누리당 우리들의 과오이지 보수 가치의 실패는 결단코 아니라는 것이 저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새누리당은 뼈를 깎는 반성과 성, 혁신을 통해서 보수의 기치를 더 풍부하고 강력하게 가다듬고 국민 앞에 다시 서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이야말로 다시 일어서서 이 개혁과 통일의 사명을 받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국민 여러분, 새누리당을 많이 질책해 주십시오. 그러나 새누리당이 다시 일어서서 개혁을 성공시켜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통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지해 주십시오. 저 이인제가 여러모로 능력이 부족하고 걱정을 많이 끼쳐드렸지만 불굴의 의지로 다시 일어서서 번영과 통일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 주십시오.
번영과 통일은 힘들고 벅찬 과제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위대한 힘이라면 능히 받들 수 있는 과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저 자신부터 피와 땀과 눈물을 쏟아 붓겠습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에게 피와 땀과 눈물을 호소하겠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 개혁과 통일을 꼭 완수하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합니다. 저 이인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